안녕하십니까. AutoCAD 십일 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도면 그리기 세 번째 시간이 되겠고요. 역시 도면 실습으로 AutoCAD 명령어를 익히는 목표를 가지고 도면 실습을 직접 제가 실습을 해서 따라하기를 여러분들이 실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도면을 자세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도면 보셨나요? 도면이 단순한 모양이 여러 개 반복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예, explode에서 사각형을 네 개의 선으로 분해해서 간격 띄우기 명령을 이용해서 이십, 사십 간격을 갖도록 그림을 그리는 게 첫 번째 그림이 되겠고요. 지름이 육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인 원을 그려서 카피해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간격 띄우기 명령어를 이용하는 도면이 하나 있고, 두 번째 도면은 어, 모따기 명령을 이용해서 도면을 그리는 거를 실습을 해보는 두 가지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도면을 가지고 왔을 텐데 첫 번째 가-, 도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도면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데 explode를 이용해서 그리면 되겠고요. 도면의 색상이 역시 어, 녹색이 아니기 때문에 색상 치수선과 치수선 문자와 어, 지시선이 어, 녹색으로 되게 특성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전된 치수를 좀 바꿀게요. 먼저 파란색을 녹색으로 바꾸고요. 초록색으로. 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문자 색상을 녹색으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반지름 치수도 마찬가지로 치수선 색상을 녹색으로, 문자 색상을 녹색으로 바꾸고요. 반지름 치수랑 회전된 치수랑 다중지시선도 마찬가지로 지시선 색상은 녹색으로 바꾸고, 다중지시선의 문자는, 예, 문자 색상은 없네요. 다중지시선의 문자 색상은, 예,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지름이 십이 밀리미터랑 육 밀리미터인 다중지시선이 있습니다. 지름만 표시하면 되니까요. 예, 이 상태에서 이 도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이 그렇게까지 복잡하지는 않으니까요. 천천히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확대해서 보니까 이렇네요. 예, 도면이 아주 복잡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느낌에.
네. 아주 복잡해 보이진 않죠. 예, 간단한 도면인 만큼 어, 천천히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그릴지는 먼저 생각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먼저 사각형을 한번 그리면 어떨까 지금 얼른 생각이 되는데, 사각형의 어, 길이가 길이가 이백, 가로의 길이가 이백이고 세로의 길이가 얼마일까요? 세로의 길이는 나와 있지 않지만 반지름이 십 밀리미터인 반으로 봐서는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직사각형을 그릴 텐데 직사각형이 이 폴리곤 옆에 있, 있죠. 이 부분을 가지고 와서요. 연장선으로 첫 이백을 치고 컴마를 치고 이십을 치면 직사각형이 완성되겠네. 이렇게 완성된 직사각형을 간격 띄우기를 하려면 이 부분을 분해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한 가지 객체로 되어 있는 거를 분해하는 명령이 여기 어디 패널에 있을 듯한데, 분해가 명령어로는 explode라는 거가 있고, 요 분해 요 여기도 있죠. 그렇게 분해가 되면 네 가지 쪽으로 이제 갈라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고, 원, 호를 그려보도록 하고, 호는 저거는 어, 시작점, 끝점, 반지름을 이용해서 호를 그리면 되고, 이 반시계 방향으로 그려지는 거니까 시작점 여기를 지정해 줘야 되겠네요. 반지름이 십 밀리미터인 호를 그려줬고요. 이 옆에도 호를 그려주면 좋을 텐데 마찬가지로 시작점, 끝점, 반지름을 이용해서 호를 십 밀리미터를 그려주면 호가 완성돼. 항상 시계 반대 방향으로 호는 그려지는 거구나 하는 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 호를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간격 띄우기를 이십 밀리미터 간격 띄우기를 한번 해볼게요. 간격 띄우기는 요 근처 부분, 요, 요게 있네요. 간격 띄우기를 선택해 주셔서 간격 띄우기 거리를 이십 밀리미터를 주고 엔터를 주시고, 간격 띄우기 할 객체를 선택한 후에 간격 띄우기 할 거리를 해주면 간격 띄우기가 되겠죠. Escape로 빠져나오셔서 간격 띄우기 명령을 종료시켰습니다. 왜 종료시켰냐면 이분은 사십 밀리미터로 간격 띄우기를 해야 하기 때문이죠.
예, 그렇다면 역시 간격 띄우기 명령을 선택해 주셔서 간격 띄우기 거리를 사십 밀리미터를 해주고 엔터 치시고, 여길 기준으로 사십 밀리미터, 또 여길 기준으로 사십 밀리미터, 또 여길 기준으로 사십 밀리미터, 여길 기준으로 사십 밀리미터를 해주면 간격 띄우기가 완성이 됐죠. 가운데 직선 라인을 하나 건네요. 그렇다면 L 엔터를 치시고 Escape로 빠져나와서요. L 엔터를 치시고 이 원의 끝점에서 여기까지 라인을 이렇게 그어주시면 좋겠네요. 이 부분이 끝까지 안 그어져 있으면 여기를 친축을 이용해서 잡아당기기 하면 이렇게 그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엔 원의 어, 반지름이 십이 밀리미터이고 작은 원은 반지름이 삼 밀리미터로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렇다면 약간 확대를 할게요. C 엔터를 치시고 여기부터였나요? 육 밀리미터였나요? C 엔터 치시고 삼 밀리미터였나요? 다시 한번 <laughs> 기세 잊어버렸습니다. 음, 반 육 밀리미터랑 삼 밀리미터죠. 예. 얘를 다시 무브해서 가져갈게요. Move M 엔터 치시고 요 객체를 선택해 주시고 엔터를 치신 후에 예, 이 중심점을 찍어서 여기로 무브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 예, 객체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요. 다섯 개의 호를 그려야 되니까 카피를 이용해서 어, 움직이면 되겠네요. 그럼 마찬가지로 카피, 씨피를 이용해서 엔터 치시고요. 요 원과 요 원을 선택해주고 엔터를 쳐서 객체 선택을 맞춰주시고 원의 중심점을 선택해주고 카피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Escape로 빠져나왔네요. 네. 완성됐나요, 이제? 네, 완성이 됐네요. 그럼 이제 어, 원의 반지름이 잘 입력이 됐는지를 또 원의 직선의 거리가 잘 입력이 됐는지를 한번 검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수를 이용해서요. 네, 이렇게 검증을 해보면 되겠죠.
또 원의 반지름이 여기가 반지름이 얼만지, 또 원의 반지름이 여기가 반지름이 얼만지, 또 선형을 이용해서 이 간격이 이십이었는지, 선형을 이용해서 이 간격이 사십이었는지, 선형을 이용해서 이 간격이 사십이죠. 네, 사십인 거를 확인했고요. 또 이 부분이 이십 밀리미터인 거를 확인시켰습니다. 또 이 부분의 반지름이 십 밀리미터인지 한번 볼게요. 네, 십 밀리미터인 걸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게 좀 파란 거라서 또 보기가 좀 이상하면 좀 다시 녹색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바꾸는 시간을 가질게요. 시간 관계상. 아, 아직 시간은 좀 있네요. 예, 천천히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녹색으로 바꿔서 치수가 잘 입력됐는지까지가 검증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잘 그려졌죠? 네, 이상 없이 잘 그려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격 띄우기와 분해를 이용해서 첫 번째 도면을 좀 보기 쉽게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 지시선의 이 표시 중에 오라고 써 있는 거는요, 지름이 십이 밀리미터인 원을 다섯 개를 그려주라는 뜻이고요. 얘는 지름이 육 밀리미터인 드릴로 뚫을 수, 뚫을 수 있는 구멍을 다섯 개를 그려주라는, 지름이 십이 밀리미터는 반지름은 육 밀리미터죠. 지름이 육 밀리미터면 반지름은 삼 밀리미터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 분해를 이용 explode 명령어는 여기 있었죠. 이렇게 생긴 명령어나 아니면 explode라고 치고 엔터를 치셔도 됩니다. 분해는 복합 객체를 그 자체 구성 요소로 분해하는 기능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격 띄우기는 offset이라고 써있는 이 명령을 이용해서 간격 띄우기를 실시해서 동심원 평행선, 평행곡선을 작성한 이후에 객체를 지정한 거리만큼 또는 점을 통해 간격을 띄우는 기능을 아, 이, 우리가 도면을 그리기를 해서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도면을 완성을 했고요.
이렇게 완성이 됐으니까 이번에는 두 번째 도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도면의 특징은 이 explode 분해 명령을 이용해 사각형을 네 개에서 사각형 먼저 가로가 이백 밀리미터, 세로가 백오십 밀리미터인 사각형을 그린 후에 그 부분을 explode로 분해를 시키고 이 모따기를 두 종류로 할 건데요. 하나는 이십, 세로가 이십 밀리미터, 가로가 이십 밀리미터 방향으로 모따기를 두 개를 하고, 세로가 이십 밀리미터, 가로가 사십 밀리미터인 크기로 모따기를 해서 도면을 완성하는, 모따기는 영어로는 이 chamfer라고 얘기를 합니다. chamfer를 도면, chamfer 도면을 그리는 거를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따기 한 도면도 역시 그려가지고 가져왔는데요. 이 도면의 색 크기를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얘도 녹색으로 쉽게 치수가 잘 보이게, 이게 요즘 이게, 이게 눈이 좀 침침해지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캐드를 많이 하고 그래서 그랬는지 이게 이 눈이 잘 안 보이고 막 침침해져서 이 선명한 색상이 좋아지더라고요. 여러분들 아까 파란색으로 한 거보다 이 녹색으로 한 게 더 선명하게 잘 보이지 않습니까? 네, 일부러 제가 녹색으로 이렇게 해서 좀 확 눈에 띄게 해놓고 캐드를 그리는 거니까 요거를 이해해 주시기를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이 도면을 그리는 거를 누구나 이게 오랜 시간을 부여하면 누구나 그릴 수는 있는데 그리는 시간이 좀 차이가 나는 거죠. 캐드 기능을 잘 숙달하거나 아니면 캐드 명령어를 잘 이해하는 학생의 경우는 도면을 더 빠르게 그릴 수 있는 거고요. 이 부분을 잘 이해 못하는 학생들은 도면을 아주 늦게 그리게 되는 거죠. 이거는 현장에서 제가 교육을 할 때 많이 느끼게 되는 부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명령어들을 많이 익히고 그 부분을 내 거로 만들어서 쉽게 사용하는, 이게 언어도 마찬가지인데요. 언어를 아는 것과 언어를 사용하는 거는 틀리다고 그러면, 우리가 단어를 아는 거랑 그 단어를 사, 사용하는 단어는 몇 개 안 되거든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AutoCAD도 AutoCAD에 너무나 많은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많은 기능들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아는 기능을 사용을 어떻게 하느냐가 또 많은 비중과 중요성을 차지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도면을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어, 그래서 도면을 더 쉽고 빠르게 그릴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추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rectangle 직사각형을 이용해서요. 첫 번째 사각형의 첫 번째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고요. 가로가 이백 밀리미터, 콤마를 쳐야 세로로 넘어갑니다. 세로는 백오십 밀리미터인 직사각형을 그렸습니다. 직사각형 그리는 건 이렇게 어렵지 않죠, 이제. 네, 쉽게 직사각형 하나를 그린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면을 이번에는 explode를 이용해서 분해를 하라고, 사각형 네 개 선으로 분해하라고 해서 지금 네 개 선이 아니고 하나의 선인 거를 이렇게 근처에 가보면 하이라이트가 네 개가 사각형이 다 잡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선택해서 분해 명령을 하고 다시 하나씩 찍어보면 하나의 개체로 분해가 된 거, 네 개의 객체로 분해가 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모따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분해를 시킨 상태에서 모따기를 해볼 텐데, 모따기는 영어로 chamfer라고 그러기도 하고, 여기 보면 모따기가 있습니다. 모따기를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요. 첫 번째 선을 선택 또는 거리를 입력하는 방법이 있는데, 먼저 모따기를 두 개를 할 거니까 다중 M을 치고 엔터를 칠게요. M은 여러 번 모따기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모따기 거리를 D를, 거리를 이용해서 D를 이용해서 첫 번째 모따기 거리를 지정하라고 화면에 뜨죠? 그럼 첫 번째 모따기 거리를 이십을 줄게요. 두 번째 모따기 거리는 얼마여야 될까요? 두 번째 모따기 거리도 이십이네요. 그래놓고 첫 번째 선을 선택해주고 두 번째 선을 선택해주는. 근데 지금 모따기 하면서 도면처럼 모따기가 안 되고 지워지는 형태로 모따기가 되네요. 이거 차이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 이 여기서 method 이를 한번 엔터를 쳐볼게요. 그러면 M을 쳐서 자르기 방법을 선택해서 거리 D를 입력하고요.
네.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모따기가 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네요. 다시 chamfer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르기 T를 한번 볼게요. T를 엔터 치시면 자르지 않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N을 치시고 엔터 치시고 어, 거리 다중 M을 치시고 거리 D를 치시고 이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를 해서 첫 번째와 두 번째를 누르면 자르기가 않기가 되는 거죠. 어떻게 했냐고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chamfer를 치시고 또는 모따기를 이렇게 선택해 주고요. 그 다음에 다중 M을 누르시고 자르기 T를 누르셔야 돼요. 자르기는 뭐냐면 얘는 보면 모따기 자르기 T를 눌러서 이번에는 모따기를 어떤 형태로 하냐면 자르기로 한번 해볼게요. 자르기로 해서 모따기를 해서 D 첫 번째와 두 번째로 하면 지금 모따기가 자르기가 안, 자르지 않기와 자르기와의 차이를 여러분들 화면으로 보고 계신가요? 네. 그 다시 컨트롤 Z 누르고요. 자르기 T를 눌러서 자르지 않기로 바꿔서 이 도면대로 자르지 않기로 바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놓으시면 자르지 않기가 모따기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시 모따기를 해보고, 모따기가 좀 복잡하죠. 모따기를 눌러서 이번에는 다중 M을 누르고 자르지 않기로 돼 있겠죠. T를 누르면 자르지 않기는 N이죠. No가 자르지 않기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거리는 D를 눌러서 첫 번째 모따기 거리를 이십을 주고요. 두 번째 모따기 거리를 사십을 줘볼게요. 그럼 첫 번째를 여기를 먼저 선택해줘야지 여기를 먼저 선택해주면 안 되겠죠. 그럼 여기는 어디를 먼저 선택해주라고? 여기를 먼저 선택해주고 여기를 선택해줘야 모따기가 이와 같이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Escape로 빠져나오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만들었던 도면을 검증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형을 이용해서 치수를 그리고요. 이렇게 선형을 이용해서 치수를 그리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모따기 거리를 또 확인하기 위해서 이 거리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이 거리도 측정을 하면 이십 밀리미터인지 확인이 될 거고요. 예. 보나마나 다중을 선택해서 이 거리를 쟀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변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이 거리를 한번 볼까요? 사십 밀리미터인지 한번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예, 이렇게 확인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만든 도면이 지금 제가 눈이 좀 많이 침침해졌다 그랬죠. 여러분들도 좀 침침할 수 있으니 컴퓨터 그래픽 화면으로 잘 보일 수 있도록 특성을 녹색으로 바꿔서 검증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게 치수가 입력돼서 도면이 그려져 있는지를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똑같이 그렸죠? 네, 이상 있나요? 이상 없게 잘 모따기 길이가 틀리게 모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도면을 완성해서 오늘 십일 강 도면 따라하기를 마쳤고요. 오늘 배운 그 십일 강의 요점을 마무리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그렸던 첫 번째 도면에서는 사각형을 먼저 그렸고 직사각형을 그린 후에 가로가 이백 밀리미터, 세로가 이십 밀리미터, 세로가 이십 밀리미터로 써있진 않았지만 반지름이 십이기 때문에 이십 밀리미터인 거를 추정해서 알 수 있었어야 되는 거죠. 직사각형을 그린 후에 이 그린 직사각형을 explode 분해 명령을 이용해서 네 개의 직선으로 분해를 시켰어요. 그런 후에 간격 띄우기 명령을 이용해서 이십 밀리미터 간격과 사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간격 띄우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원을 두 개, 지름이 십이 밀리미터와 육 밀리미터인 원을 두 개를 그려서 이 부분을 카피를 해서 카피 객체 선택 완료 후에 스페이스바를 클릭하고 객체 기준점을 원점을 지정해 준 후에 네 개의, 다섯 개의 원을 카피해서 그리는 실습을 했었고요. 두 번째 도면에서 뭘 그렸냐면 역시 직사 가로가 이백 밀리미터, 세로가 백오십 밀리미터인 직사각형을 그린 후에요. 마찬가지로 explode 분해 명령을 이용해서 이 직사각형의 선을 네 개의 선으로 분해를 시켰고요. 이 분해시킨 이후에 가, 이 강, 이 모따기를 했는데 모따기에 자르지 않기인 T를 이용해서 자르지 않게 모따기를 하고 하는데 그때 첫 번째 거리는 이십 밀리미터, 두 번째 거리는 이십 밀리미터 다중으로 해서 두 개를 그렸고, 마찬가지로 첫 번째 모따기 거리는 이십 밀리미터, 두 번째 모따기 거리는 사십 밀리미터로 해서 역시 두 번째, 세 번째 모따기도 자르지 않기 T를 이용해서 no, not을 N을 엔터를 치고 선택하고 엔터를 친 후에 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다른 모따기를 그리는 걸로 해서 도면 두 번째 도면을 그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예, 오늘 AutoCAD 십일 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면 따라하기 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셨죠? 예, 제가 강의를 끝난 후에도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이 도면을, 이 도면만 보고, 도면만 보고 AutoCAD를 열어서 도면을 그리는 시간을 직접 갖는 그런 실습을 반복해서 여러 번 하셔서, 어, AutoCAD가 익숙해지는, 어, 여러분들 기능을 음, 쉽게, 예, 쓸 수 자주, 그러니까 언어를 아는 것과 언어를 쓰는 것과는 틀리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번역으로 많이 여러 것들을 다 명령어를 불러서 쓸 수 있게 익숙한 그런 시간을 갖도록 여러분들 충분한 연습을 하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